와, 푸짐하네. 이 육천 원 이거.
정식만 팝니다.
정식만.
통영식당.
통영식당. 어머니들도 식사하고 맛집입니다. 어머니들 맛집. 어, 아침 식사도 되네.
형, 여기는 아침 일찍 문 열어서 오후 두 시면 문 닫습니다.
아, 두 시에 문 닫아?
먹고 싶도 오찬문이네.
어, 오찬물.
예.
어, 단일 메뉴 된장찌개 정식 육천 원. 와, 싸다.
열어놓을게요.
예. 예.
이렇게 놓을게요.
예. 아, 고맙습니다. 와, 푸짐하네. 이 육천 원 이거. 육천 원. 생선도 이 개별로 주네.
근데 이 집은 생선구이까지 나오네.
그러니까 생선구이까지 나오네. 진짜 이게 대박이다. 와.
그냥 그냥 다른데 이 시래기국이 집이라고 하더라고요.
이게 완전 집밥인데? 계란말이가 그냥 계란 뭉탱이다, 뭉탱이. <laughs> 이 깻잎 이런 거 맛있거든.
어, 싹 한 개 먹어보니까 산초향 비슷한 난데, 와, 입맛 돋구는데 지대로다.
어, 그래. 산초 들어가는 거 맛있지. 와, 밥 많이 먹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백길이 백길이.
가성비 죽이지?
골치 아픕니다.